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재영이의 하루입니다. 자, 오늘도 <laughs> 레고 방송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레고는 레고 스타워즈 이제 다스베이더죠. 75368 이제 다스베이더 대형 버전인가? 로보트인가? 뭐 그런 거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스베이더가 이렇게 내릴 수도 있네요. 여기 안에. 근데 다스베이더 뿐만 아니라 여기 스톰트루퍼도 쫄병도 있고, 여기 보면은 보바펫도 있죠. 보바펫도 있고, 이렇게 빨간 광선검도 있고. 스타워즈도 오랜만에 해보네. 자, 그럼 지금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광선검인가 보다. 2번, 3번, 1번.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아, 망토구나. 이게 이 안에 이 망토가 들었어요. 설명서. 자, 그럼 지금부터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하나가 지금 여기 안 보여요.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사라졌는지 뭐 이거 레고 회사원들이 이거 피스를 깜빡하고 못 넣었나 뭐 그렇게 떠오르는데 어쩔 수 없다. 자, 다스베이더죠. 다스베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제다이였지만은 로드 시디어스라고 이제 악당 황제가 이제 이 제다이를 이제 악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다스베이더가 됐죠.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됐죠. 다스베이더죠. 이제 빨간 광선검 이렇게 들고 있고요. 자, 하이라이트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laughs> 여기 그게 없습니다. 여기 반대쪽 이거랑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하나가 없어요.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상태 봐도 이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딱 보시면 이렇게 광선검 이렇게 들고 있고, 이렇게 다리도 움직이고 팔도 이렇게 움직이고. 자, 여기 한번 다스베이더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이렇게 태우는 거 맞나? 자, 이렇게 다스베이더 태웠습니다. 야, 와우. 큰 대왕 로봇이야. 광선검 샥샥 확확 하고 이렇게 팔 이게 벌릴 수도 있고 다리 잘 움직이고. 아, 여기 아깝다. 여기 이게 없어가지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레고 스타워즈 다스베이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은 또 어떤 레고를 설명할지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재영이의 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들 안녕!
구독기를 갖다 대. 뭐, 어? 웃어? 웃어?
어, 웃어.
갖다 대라고. 너 컴퓨터라고. 빨리 갖다 대.